자, 안녕하십니까. 중학교 일 학년 여러분. 자, 일 학년 이 학기 내신 대비 강의. 자, 사 강 위치관계 삼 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삼 부에 어, 이제 가르쳐야 될 개념은 이제 다섯 번째 이제 어, 내용이죠. 다섯 번째, <laughs> 죄송합니다. 말이 더듬어지네요. 다섯 번째 내용이죠. 공간에서 두 평면의 위치관계인데, 요 내용을 이제 가르치고 앞에 내용을 싹 정리한 다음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부까지 오느라 일단 고생 많으셨고, 이 삼 부가 끝나면 이제 뭐, 뭐 내일이나 또 다, 내일 또는 다음 주에 이제 어, 유형, 기본 유형들을 풀어드리면서 사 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얘기하지만 사 강과 오 강이 좀 재미없지만 천천히 하면 여러분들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일 학년 이 학기 내신 대비를 잘합시다. 자, 우리가 지금 이제 사 강 위치관계를 할 건데, 지금 제가 지금 일 부하고 이 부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다 가르쳤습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있을 거라고 믿고, 자, 요건 나중에 다시 정리하겠고, 지금 요것부터 다시 정리하면 수업이 너무 길어지니까 요건 마지막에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게 이제 오 번인데, 이 오 번이 공간에서, 공간에서, 공간에서 두 평면의 위치 관계입니다. 두 평면의 위치 관계입니다. 역시 어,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지만 세 개의 그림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세 개의 그림을 항상 그려주시면 됩니다. 선생님이 이제 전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이제 인문학적, 문학적, 문과적 마인드로 암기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좀 이따가 다시 한번 해드리긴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이제 여기가 이렇게 이제 어, 한평일이라는 걸 알고 있죠. 한국이 평화를 어, 와, 이제 기원합니다. 한국이 평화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일본은 우리에게 무릎 꿇게 된다는 어떤 문과적 암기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이따가 다시 하겠습니다. 문과적 암기 방법이 기억 안 나면 좀 이따가 다시 합시다. 자, 어쨌든 공간에서 두 평면의 위치 관계인데, 이 한이 이제까지 일 번, 뭐 이 번, 삼 번, 사 번 요 내용들에게서는 하나면 항상 이런 한, 한이 나오면 한 점에서 만난다 했습니다. 근데 두 평면의 위치 관계는 한 점에서 만난다는 게 없습니다. 평면은 계속 확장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제 한 직선에서 만난다. 한 직선에서 만난다. 이렇게 일단 받으셔, 받으셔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 이런 이제 평면이 딱 있는데 싹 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한 평면 요겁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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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한 직선에서 만나는 유형입니다. 또 요거 점선으로 안 그렸다고 또 이제 여러분들 저 구, 구박하시는 거 아니죠? 이제 저 이제 구박하시면 저 선생님 슬퍼요. 이제 구박하시지 마시고 그냥 뭐 요 정도는 뭐 점선으로 안 그려도 뭐 점선 실선 나누지 않아도 뭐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크게 뭐 문제가 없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제가 지금 얘기 드리고 싶은 건 평면에서의 두 이제 공간에서의 두 평면의 위치 관계가 첫 번째가 한 직선에서 만난다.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이렇게 그려놓고 우리가 이제 교선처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경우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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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경우가 있다. 요 정도만 받아들여 주시면 선생님이 행복할 것 같습니다. 크게 어렵지 않는 내용 같습니다. 두 번째, 평행하다. 역시 야이가 쭉 올라오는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 밑에 있는 녀석, 아니, 바닥과 천장의 느낌입니다. 괜찮으십니까? 자, 하시다 보면 쉬워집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자, 끝나갑니다. 자, 이름 뭐냐면 이번에도 두껍게 그려보겠습니다. 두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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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껍게. 딴, 따단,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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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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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네, 일치하는 경우입니다. 평면 P와 평면 큐가 일치하는 유형입니다. 평행할 때 역시 이제 평행 경우는 뭐 이제 여러분들 제가 안 가르쳐줘도 여러분들이 아실 거니까 굳이 뭐, 어, 안 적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두 평면의 위치 관계는 공간에서 두 평면의 위치 관계 역시 세 개를, 세 가지 내용을 가르치고 싶은 겁니다. 자, 저는 이렇게 이제 어, 개념 강의 위치 관계 내용을 다 가르쳤습니다. 전부 다. 우리가 삼 부에서 지금까지 삼 부까지 오면서 다 가르쳤습니다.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그게 있겠지만 혹시라도 없을까, 없을 것 같은 노파심에, 걱정에 저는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문과적인 암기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치관계를 가르칠 때 요 내용이 머릿속에 있으면 재밌어지는데 전 재밌고 제 제자님들도 재밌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학생들이 공책과 연필을 안 꺼내죠. <coughs> 그러면 재미가 없습니다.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선생님 항상 점을 딱 그렸습니다. 위에 좀 할까요? 위치관계 표를 만들 때 점을 딱 그립니다. 점을 딱 그리고 여기 선을 딱 쳤습니다. 선을 딱 쳤습니다. 그리고 여기 면을 딱 쳤습니다. 점과 선의 위치관계 위에 있다와 위에 있지 않다로 얘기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위에 있다와 위에 있지 않다. 점과 평면은 위에 있다와 위에 있지 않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점과 선, 점과 면, 위에 있다와 위에 있지 않다로 얘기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위치관계 스텝 일이 그냥 끝나버렸죠. 스텝 이.
제가 어떻게 외우라고 말씀드렸죠? 우선 평면에서의 위치관계, 공간에서의 위치관계. 평면은 이 차원적인 공간, 이 차원적인, 뭐 평면 공간 다 공간이지만 평면은 이 차원, 여기도 뭐 공간은 삼 차원이라고 생각하자고 했습니다. 그럼 평면보다 뭐가 중요하다? 공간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기억나시죠? <laughs> 그러면 선생님이 머릿속에 이렇게 적어놓고 평면보다 공간이 중요하니까 공을 세 번 적어주자. 두 번, 두 번 적지 말고 이렇게 적어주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평면에서 선생님이 어떻게 적었냐? 이제 항상 그림을 세 개씩 그려준다고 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려준다고 했습니다. 그럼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제자님들? 그렇죠. 한국의 평화를 기원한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좀 옆에 적을까요? 이렇게. 누구와의 평화? 일본과의 평화를 어, <coughs> 기원한다. 죄송합니다. <coughs> 기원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좀 이따가 그림 그릴게요. 그럼 한국과 평화를 일본과의 한국과 평화를 기원하는데 일본과의. 근데 우리는 이제 한국과의 평화를 기원하는데 일본과의 평화는 항상 이제 꼬여 있죠. 꼬인 위치라고 이렇게 선생님이 강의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평화가 꼬여 있다고 해서 우리는 여러분들은 포기하지 맙시다. 한국의 평화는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한국의 평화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한국의 평화를 포기하지 않고 우리가 노력한다면 결국 일본은 우리에게 무릎 꿇을 겁니다. 무릎 꿇는다 표현 좀 너무 좀 그렇네요. 우리를 이제 마음을 이해하고 우리 쪽 우리 한국인들의 어떤 어, 올바른 생각을 배울 것입니다. 똑같죠. 한평일로 시작해서 한평일로 끝나죠. 이렇게 어떤 문과적인 마인드로 세팅해 놓고 자기 스스로 그릴 수 있다면 개념 강의는 끝난 겁니다. 그러다가 사부에서 문제 좀 풀고 학교 시험할 때 학교 선생님 말씀 잘 들으면 위치관계는 점점 쉬워질 겁니다. 아, 귀여운 척해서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요, 요 관계가 선생님이 아까 뭐라고, 저 수업할 때 뭐라고 했냐면 여기가 두 직선의 위치 관계입니다. 두 직선. 그러니까 두 개가 나와야 돼요. 두 개가. 점과 선도 두 개, 점과 면도 두 개, 네, 두 개. 두 개 있어야 위치관계 정의가 제가 일 부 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기억 안 나시죠? 어? 내가 여기 있을 때, 네가 거기 있을 때, 이 둘을 이렇게 그리자. 오, 맞습니다. 두 직선의 위치관계 놓고 평면 하나 그려주고 한 점에서 만난다. 오. 자, 이렇게 놓고 자, 평행하다. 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하겠습니다. 일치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야이도 역시 똑같이 그림을 줍니다. 한 점에서 만난다. 평행합니다.
하지만 평면에서는 없는 이 공간에서 이 새로운 위치 관계가 있죠. 꼬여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 다음에 이렇게 돼 있는, 만나지도 않고 한 점에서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 이 꼬인 위치에 대해서 강의드렸습니다. 꼬인 위치, 두 직선의 위치 관계죠. 꼬인 위치는 직선의 위치 관계를 물어봅니다. 두 직선, 다른 건 안 됩니다. 뭐 직선과 평면은 꼬인 위치가 없어요. 두 직선, 두 직선의 위치 관계, 직선끼리만 존재하는 위치 관계입니다. 그래서 그게 꼬인 위치, 두 직선의 위치 관계, 꼬인 위치 됩니다. 자, 삼 번, 사 번 해보겠습니다. 자, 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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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선이 포함된다. 역시 여기도 지금 두 직선의 위치 관계죠. 두 직선의 위치 관계, 평면에서 공간에서. 야, 이는 뭐겠습니까? 오케이, 당연하게 직선하고 평면의 위치 관계죠. 직선과 평면의 위치 관계. 그리고 이렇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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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떤 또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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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러버렸습니다. 두두두두두, 죄송합니다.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오케이, 한 점에서 만납니다. 또 이렇게 그려줘야죠. 근데 이건 뭐 크게 중요하지 않은 거니까. 그리고 평행하다 주주주주주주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기 스스로 그릴 수 있다면 성공한 겁니다. 이렇게 해야지 뭐 안 그리죠. 나 그거 아십니까? 이렇게 수업을 보면요 쉽습니다. 자기 스스로 정리해야 자기의 지식이 됩니다. 여러분들 발전을 위해서 제 수업이 끝나면 책을 공책을 접고 영상을 멈추고 꺼낸 다음에 문과적 마인드로 암기하고 이과적 생각으로 정리해 주십시오. 그게 바로 수학입니다. 자, 계속 가봅니다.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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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번 뭐예요? 두 평면이겠죠? 두 평면일 겁니다. 평면일 겁니다. 두 평면. 자, 두 평면입니다. 그러면 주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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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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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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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행. 그런 게 바로 우리가 위치관계 다섯 개를 드디어 삼 부에 걸쳐서 개념 강의를 거의 다 끝냈습니다. 자, 개념 강의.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개념 강의를 공부하시고 기본 유형 문제들을 천천히 풀어보시고 나중에 학교 가서 학교 선생님 말씀을 잘 들으시면 분명히 일 학년 이 학기 내신에서 승리자가 되실 겁니다. 이 승리는 꼭 점수를 떠나서 노력에 대한 어떤 평가를 라고 생각합니다. 노력해서 점수 안 나올 때도 있습니다. 점수에 너무 연연하지 마십시오.
어저께 우리 중학교 이 학년 제자분이 어, 공부 잘하는 학생인데요. 이제 시험을 너무 잘 보려고 해서 선생님한테 저한테 뭔가 이렇게 보여주려고 했는지 어, 잘 보려고 해서 시험을 조금 좀 많이 조금 못 봤는데 제가 오히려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열심히 노-, 근데 뭐 저는 그 제자가 시험 못 봐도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열심히 했고 나중에 노력하다 보면 결과는 좋아지실 거고, 다만 이제 선생님한테 이제 뭔가 보여주려고 했던 게 느껴져요. 항상 이제 저한테 이제 제 말도 잘 듣고 그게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그, 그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결과보다 노력의 과정을 더 중요시 여깁니다. 자, 이제 일 강 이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정리했고, 이제 오 번에 이제 공간에서 두 평면의 위치 관계 요 내용만 조금 example, 어, example 좀 들고, 문제에 대한 example 좀 들고, 가벼운 것들, 개념에 대한 example들 들고 삼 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십 분 정도, 오 분 정도, 한 육 분 정도면 끝나니까 제자님들 파이팅! 자, 갑니다. 두 평, 항상 이제 공간에서 이제 평면, 공간이란 말 나오면 우리는 이제 입체를 그려주기로 했죠. 선생님 이렇게 직육면체 쓰도록 그려. 지금 일 번부터 삼 번까지 다 보이는 애들은 공간이란 말 나오면, 뭐 공간이란 말 나오면 뭐 생각 안 하시고 이렇게 직육면체 그리시는 건 뭐 우리의 약속이죠. 공간에서 두 평면의 위치관계. <clears throat> 제가 뭐 할 것 같습니까? <clears throat> 매드령, 네가 뭘 할 줄 어떻게 알아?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일 번부터 항상 개념이 끝나면 그 개념에 대한 example을 드려드렸습니다. 어떤, 어떤 사례들을 들면서 여러분 머릿속에 지식을 담아주려고 했죠. 그러면서 어떤 그림을 그려놓고 구체적인 녀석을 하나 딱 잡아줬습니다. 그 제가 여러분들한테 두 평면의 위치가 그러니까 구체적인 평면 여섯 개 중에서 하나의 평면 잡아주겠죠. 제가 여러분 이 평면 잡아주십시오. 평면 A, B, C, D 한번 잡아봅시다. 어, 평면, 사각형, 뭐 A, B, C, D 이렇게 잡아봅시다. 위에 거 쭉 이렇게. 여러분들 위에 게 보기 편하지 않습니까? 다 끝나갑니다. 이 분, 삼 분이면 끝나갑니다. 여, 여러, 물어보겠습니다. 요 평면하고 평행한 녀석 누굽니까? 하면 오, 밑에 녀석입니다. 쉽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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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서 평면 E F G H라고 하면 됩니다. 평면 A, B, C, D하고 어, 수직인 녀석은 누구겠습니까? 수직인 녀석은 누구겠습니까? 평면하고 A하고 수직인 녀석. 수직인 녀석은 당연히 어떻게 됩니까? 요쪽 하나 옆에. 무슨 얘기냐면 평면 A, B, C, D가 수직인 녀석.
수직인 녀석은 쭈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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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이 아이를 빼고 요 밑에 밑에 걸 빼고 요 밑에 거, 옆에 있는 사이드 요 녀석 하나, 요거 요 녀석 하나, 요, 요, 요 녀석 하나, 요 녀석 하나에서 네 개입니다. 그림으로 보면 좀 어렵죠? 여러분 생각하십시오. 위에 천장 있죠? 천장을 받치는 기둥벽들. 천장 있으면 하나, 둘, 셋, 넷. 밑면만 빼고, 밑면 빼고 하나, 둘, 셋, 넷. 나 이거 수직인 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수직인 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천장을 받치는 하나, 둘, 셋, 넷이 수직인 면입니다. 괜찮으십니까? 자, 지금 이거죠. 야이 뺄게요. 야이 빼고, 야이 빼고, 야이 빼고. 옆에를 이제 떠받치는 기둥의 역할을 하는 면들이 수직인 면입니다. 아, 잠깐만요. 좀 죄송합니다. 수업을 마치기 전에 뭐 하나 안 가르쳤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안 가르쳤습니다. 이거 뭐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는데 그래도 가르치겠습니다. 자, 수업 내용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제가 그 이제 뭐 추가로 어, 평면과 평면이 수직일 때에 대한 개념은 안, 안 가르쳤습니다. 안 가르쳤습니다. 평면과 평면이 수직, 두 평면이 수직일 때, 뭐 평면과 평면의 수직, 아니면 두 평면이 수직일 때는 안 가르쳤습니다. 두 평면이 수직일 때를 안 가르쳤습니다. 두 평면이 수직일 때를 안 가르쳤습니다. 두 평면이 수직일 때라는 개념을 안 가르쳤습니다. 요것만 가르치면 이제 진짜 끝납니다. 힘내십시오. 자, 무슨 얘기냐? 우리가 두 평면, 어떤 평면과 어떤 평면이 어떻게 하면 수직이냐? 이걸 물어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전 이것도 안 가르치고 아까 아침에 직육면체를 그리고 이 평면의 수직인 면을 바로 답만 구해버렸습니다. 몰라도 느낄 수는 있죠. 하지만 제가 가르치고 싶은 거, 두 평면의 수직인 것, 두 평면의 수직, 어떨 때가 두 평면의 수직이냐? 이걸 물어볼 때 여러분들은 이 강에서, 아니, 사 강 이 부에서 다룬, 이 부에서 다룬 직선과 평면의 수직 그림을 그리실 수 있어야 됩니다. 직선과 평면의 수직. 만약 여러분 중에서 지금 이 부를 보고 직선과 평면의 수직 그림을 그릴 수만 있다면 벌써 평면과 평면의 수직 개념은 speaking 하실 수 있습니다. 직선과 평면의 수직 그림 그리실 수 있습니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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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둔 따단 따다다다단 요 정도만 그리셔도 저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정도만 그리실 수 있어도 선생님은 너무나 직선과 평면이 수직이죠. 요 점을 H라고 할 때 요 점을 지나는 수많은 직선들, 수많은 직선들과 다 수직이죠. 다 수직이죠. 다 수직이죠. 다 수직이죠. 이랬을 때 우리가 직선과 평면이 수직이라고 합니다. 근데 오늘 배울 거는 마지막 개념은 평면과 평면이 수직이죠.
직선과 평면의 수직, 이 그림을 언어로 얘기할 수 있습니까? 이 그림을 일단 언어로 얘기할 수 있는 학생은 정말 천재인 겁니다. 정말 노력하는, 노력의 천재인 겁니다. 이거 보고 그림으로 얘기할 수 있는 중학, 그 그림을 보고 언어로 얘기할 수 있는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몇 명이나 될까요? 아무도 안 할 텐데. 하면 여러분들 수학을 잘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셔야 된다면 이렇게 그리시고 이렇게 내리신 다음에 점을 찍고 읽습니다. 자, 어떻게 읽냐면 평면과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일단 읽으십시오. 평면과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 잠깐 영상 쓰겠습니다. 그 한 점을 지나는, 그 한 점을 지나는 평면 위에 있는 수많은 직선, 그 한 점을 지나는 평면 위를 지나는 수많은 직선, 그 한 점을 지나는 평면 위에 있는 수많은 직선, 그 한 점을 지나는 평면 위에 있는 수많은 직선이 처음에 주어진 직선과 뭐일 때 전부 다 수직일 때 그걸 직선과 평면의 수직이라고 부릅니다. 이건 검색하면 어디든 나와 있는 겁니다. 뭐 이걸 여러분들이 칠판에 안 적어줘도 공부할 학생은 여러분 스스로 찾으면 되고 유인물도 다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안 할 거죠. 할 거라고 믿을게요. 그랬을 때 자, 직선과 평면의 수직을 했죠? 그럼 지금 할 게 뭡니까? 평면과 평면의 수직이죠. 자, 그런 이 직선을 우리가 뭐 직선과 평면의 위치 관계할 때 이런 얘기를 했었죠. 직선이 평면에 뭐한다? 포함된다. 자, 무슨 뜻이냐? 이 직선을 포함하는 평면, 이 직선을 포함하는 평면, 뭐 제가 이렇게 돼 있을 때, 뭐 선생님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뭐 돼 있다고 치면, 이렇게 돼 있다고 치면, 이렇게 이제 구십 도인 대면이 있다고 치면, 요 직선이 어떤 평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떤 평면에. 이 직선을 포함하는 평면, 이 직선을 포함하는 평면, 이 직선을 포함하는 평면, 이 직선을 포함하는 평면. 직선과 평면이 수직일 때 그 직선을 평면이 포함하고 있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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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평면이 그 수직인 직선을 포함하고 있으면, 어? 직선이, 그 평면이, 평면이 큰 개입니다. 그 평면이 직선을 포함하고 있으면, 직선이 평면에 포함된다는 얘기죠. 그 평면이, 직선이 평면에 포함되면, 또는 그 평면이 직선을 포함하고 있으면 평면과 평면의 수직이라고 봅니다.
직선과 평면의 수직을 얘기해 놓고 그 직선을 포함하는 평면은 평면과 평면이 수직입니다. 괜찮으십니까? 요거까지는 못해도 전 크게 여러분들한테 화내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스스로 만약 평면과 평면의 수직을 지금 제가 말한 내용처럼 얘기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 대단합니다. 해볼까요? 직선과 평면의 수직. 직선과 평면이 한 점에서 만날 때 그 평면을 지나는 위에 있는, 평면 위에 있는 수많은 직선이 처음에 주어진 직선과 모두 다 수직일 때, 처음에 주어진 직선과 평면 위에 있는 모든 직선이 다 수직일 때, 그걸 직선과 평면을 뭐라고 부른다? 수직이라고 부른다. 그런데 어떤 평면이 그 직선을 포함하고 있으면 평면과 평면의 수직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으면 여러분들 오늘 강의는 끝난 겁니다. 자, 우리가 사 강 일 부, 이 부, 삼 부를 열심히 달렸기에 드디어 사 강 사 부 때 뭐 문제 조금만 풀다 보면 다 못 풀어도 됩니다. 그러다 보면 여러분 점점 강해지실 겁니다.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하셨고 우리 일 학년 이 학기 사 강까지 했습니다. 거의 사 강이 거의 다 왔습니다. 좀 있으면 오 강, 육 강 하다 보면 일 학년 이 학기가 어느 정도 다 끝날 거고, 일 학년 이 학기가 이제 뭐 정리가 되면서 이 학년 일 학기를 조금 조금씩 하다 보면 우리는 내년 구월에 또는 이제 이 학년이 끝나, 중이가 끝날 때쯤 중삼 과정을 다 끝내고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과정을 대비할 수 있는, 함께 대비할 수 있는 날이 어, 일 년 내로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오늘도 강의 듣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노력하는 학생을 존중하고 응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